오일육 이후 강력히 추진해오던 전원개발 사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유월 십칠일 현재의 발전량은 최대 출력이 오십구만 칠천 킬로와트로서 해방 이후 최대 출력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해방 후의 발전량 증가를 보면은 해방이 되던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십구만 팔천칠백사십 킬로와트, 육이오 사변이 나던 천구백오십 년에는 이십일만 팔천칠백사십 킬로와트, 사변이 끝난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이십칠만 오천칠백사십 킬로와트, 그리고 오일육 혁명이 일어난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삼십육만 칠천이백오십사 킬로와트, 그리고 현재의 발전량은 오십구만 칠천사백칠십사 킬로와트로서 놀라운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이와 같이 발전량이 풍부해짐에 따라서 지난 사월 일일부터는 무제한 송전을 실시, 각종 생산공장은 활기를 띠게 됐으며 가정에서 사용하는 전기기구의 사용금지도 해제해서 이제는 다리미, 선풍기, 곤로 등을 마음대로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전력은 농촌에서도 골고루 그 혜택을 입게 됐습니다. 전기의 힘으로 물을 끌어올려 한발이 걱정을 막을 수 있게 되고 애써 거둔 나락은 전력으로 도정되게 됐습니다. 이제 농촌도 전등불을 밝히고 독서하고 즐기는 마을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전력사정은 앞으로 도시와 농촌 그리고 산업계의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